복사 붙여넣기. 너무 맛있다. 영상 보면서 설기관이란 저 사람이 이렇게 식단을 엄청 좀 제가 막 일부러 막 맛있게 먹는 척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잘 먹는 모습 보고 신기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. 그렇다고 제가 다이어트 비시즌이나 다이어트 초반부터 이게 막 맛있진 않아요. 이 단순하고 항상 이 일정한 음식이 맛있어지게끔 만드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을 꾸준하게 잘 지키다 보면 어느 순간 이 단순한 식단이 밥알 하나하나, 닭가슴살 하나 고유의 맛들이 느껴지거든요. 맛을. 그래서 이런 식단이 정말 맛있어지는 그 시점이 오는데 그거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꼭. 지금 5일차지만 저는 이 식단이 너무 맛있습니다. 질리지 않아요. 절대. 내가 평생 먹어도 질리지 않겠다 싶을 정도의 그런 식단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